깻잎이랑 마늘이랑 청양고추를 넣고.
와, 좋다, 좋아, 좋아.
저걸 뺏는 것 같아서.
이게 지금 얼마치예요?
25,000원씩 두 개 샀으니까 이게 반이야.
12,500원.
아, 12,500원.
12,000원, 12,000원.
이만큼이요?
이거 원래는 부산식은 완전 포슬포슬하게 해주면은 초장 넣고 막 밥처럼 볶음밥, 볶음밥?
나 다진 거 줘.
비빔밥처럼 비벼가지고 손으로 깻잎 이렇게 싸먹는 거야.
칼 썰어. 4분의 1.
조심.
그렇지.
양파, 어.
그렇지.
이것도 쌈장 만드는 거예요?
약간 막장 뭐 이런.
물엿에 간마늘에 물엿에 거기다 참기름. 이건 좀 달아야 맛있어. 줘봐.
아하.
아까 동준이가 팁 줬잖아.
아.
예.
아, 거기다가.
아.
이거 좀 찍어도 되고 안 찍어도 되는데 딱 걸린다.
아.
나도 예전에 부산에 왔을 때 이렇게 먹었어.
형, 한 점 드릴까요?
아니야.
이거 그냥 소스만? 달다.
양파랑 잘 맞네.
이렇게 먹고 진짜 막 많이 먹거든요. 집에 들어서 아침에 일어나면은 거의 뭐 양파 공장이에요. <laughs> 냄새 나는 거.
난 요거 하다가.
어머니 잘 구워보세요.
냉!
장어 되게 잘 굽는 되게 예쁜 누나 같아.
민물장어.
장어 잘 사주는 예쁜 누나 그런 드라마 본 것 같은데, 손예진 누나 나오는 거. 장어 잘 사주는 예쁜 누나라고 드라마 어디서 본 것 같아.
오!
오, 잘 구웠다, 잘 구웠어.
와, 안 탔다.
와, 지치면 잘 구웠다.
진짜.
아주 좋아.
생선 기름은 좋대잖아.
이게 다 아미노산이다, 아미노산.
집게도 같이 있어야 돼.
와.
잘 구웠어.
아.
약간 좀 가래떡 구운 것 같기도 하고.
동준아?
네?
희철아.
포차야, 시장아, 한강아.
동준아?
네?
희철아.
약간 이거 CF에서 듣던 목소리 들으니까 잠깐 연예인 같아서 느낌.
어.
동준아, 희철아.
여기 잘 펴서.
아, 대박이다.
대박이야. 와, 어른들이 먹는 술안주 같아요.
와, 소금 너무 잘 됐다, 형. 아, 소금 간 너무 잘 됐다.
소금 또 넣어야지. 종원아, 소금, 소금, 소금.
소금 좀.
소금 좀 쓰겠습니다, 형님.
너무 맛있다.
야, 그거 어느 정도 구워지면 여기로 부어. 그럼 양념 발라줄 테니까 양념구이 한번 마무리 해보자.
오!
볼 하나 줘라.
와, 그냥도 맛있다, 근데.
간장도 주고, 병재야.
네.
<laughs> 약간 멋있는 느낌의 까는 목소리를 하시네.
좀 바뀌었어. 이제.
I went walking with my mama one day when she warned me what people say. Live your life until love is found. 'Cause love's gonna get you down. Take a look at the girl next door. She's a player and a downright bore. Jesus loves her, she wants more. Oh, bad girls get you down. Sing it.
지금 어떤 뭐 양념장을 생각한 게 아니라 그냥 즉석에서 그냥 한번 이렇게 하면 맛있겠다라고 생각하고 하신 거예요?
그럼 뭐까지 걸 뭐. 대충 하면 돼.
아니 원래 이건 장어는 맨날 데리야끼 소스, 데리야끼인가? 그거랑 이제 생강이랑 해가지고 막 먹잖아요. 간장 소스랑. 양념이 너무 궁금해.
아, 양념.
근데 기존 양념이랑 좀 다르죠, 맞죠?
아, 형님 이거는 너무 맛있게 했는데요?
그냥 만드신 거래.
아, 양념.
야, 이게 방송이 냄새로 표현되는데.
그러니까 이 4D처럼
냄새가 표현이 돼야 되는데. 아우, 죽인다.
뒤집어봅니다. 아.
아야, 지대로다, 야. 와, 향 난다, 이제 냄새 난다.
야, 이거는 이거 하고
그렇지, 뒤집어줘.
와우, 야.
오, 이거 다 살이야 이거.
후, 화려한
자, 판 한번 갈고.
자,
동준아 먹어 와서.
자, 조심 조심.
네, 형님. 잠깐만요.
와, 양념 미쳤다.
전혀 없다니까, 아직. 먹어.
진짜 맛있어.
먹어봐도 돼요?
그래.
와, 냄새 봐.
너무 맛있다.
와.
와.
너무 맛있다.
와.
와, 이거 진짜 장난 아니다.
이리 와, 동준아.
어?
우와, 우와, 우와.
맛있지?
진짜 맛있어.
아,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이거 지금 되게 맛집에서 사와서 먹는 것 같아.
아, 근데 확실히 신선하니까
아, 거기다가 이렇게?
와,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이거.
확실히 장어는 숯불과 만나면은 맛이 한 10배는 더 뛰는 것 같아요.
최강이야. 이거 구이용은 6만 원어치 산 거죠.
이게 전부가요? 이거 우리 먹은 거 다?
아.
아, 진짜 싸다.
진짜 이 맛을 안다면 캠핑 가서 고기만 구워 먹는 게 아니라 이렇게 붕장어 사가서 양념해서 먹을 거야. 이게 내 건가?
아, 깻잎이랑 진짜 잘 어울린다. 생각지 잘못 알고 준비한 거야, 이건.
동준아, 형도 하나만 깻잎이랑 마늘이랑 싸서 하나만 주라.
그래요?
네, 너무 잘 어울려.
자, 희철. 희철 줘.
왜 붕장어가 안 씹혀?
민물장어는 이렇게 구우면 씹혀. 민물장어라서 오래 구워야 되냐, 원래. 입에서 풀어지려면. 근데 붕장어는 살짝만 구워도 이렇게.
나 하나만 줘.
야, 이거 진짜 이거 너무 맛있다, 이거.
너무 맛있어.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 나 누가 이렇게 장사했으면 좋겠다, 우리 집 동네 근처에서.
내가 합니다.
괜찮은데, 이거.
제가 가요. 제가 붕장어 하려고.
형, 진짜 했으면 좋겠어.
이렇게 뭐.
제가 붕장어 요리의 신에서 붕신 식당으로 하나 차릴게요. 붕신 포차 해가지고.